호흡하기 힘들어요. 그럴수록 더 열심히 호흡해야 힘이 채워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요가 필라테스 전문 코치이자 에이와스튜디오의 원장 오드리입니다. 지도자 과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행복을 나누어 드리고 싶은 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내쉬는 숨이 올라올 때 오른다리 옆으로 킥 올릴 거예요. 콜로소는 분야별 업계 전문가들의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보증하고 또 그것을 온라인에서 효과적으로 체계적으로 안내를 해주시기 때문에 만족도를 드릴 수 있다고 확신하였습니다. 홈 요가 그리고 필라테스를 수준별, 단계별 그리고 상황별로 준비해 보았어요. 스트레칭부터 고강도 운동, 그리고 밖에서밖에 할 수 없는 유산소 운동까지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사십 가지 운동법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. 여기서 호흡 세 번 함께 연습할게요. 이번 계기를 통해서 매트 위에서 나와의 연결을 시작으로 타인과의 연결, 세상과의 연결까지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저는 필라테스 요가 전문 코치 오드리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